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1.9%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금요일 기준이고요. 그리고 10만 1,500원 마감이 됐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지만 주도주만 해야 된다는 점. 이건 뭐 100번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죠. 그리고 무엇보다 삼성전자는 먼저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함께 하이닉스도 요날이죠. 목요일자 기준에서 반등을 했어요. 근데 금요일날은 하락폭을 또 만들었습니다. 뭐 그렇게 크진 않아도. 근데 이런 상황에서 코스피하고 코스닥의 등락폭이 갈렸어요. 금요일 기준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릴 거고, 이 부분은 주도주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자, 실제 내용 한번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22평을 돌파를 해서 금요일날 3.7% 상승해서 끝났죠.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22평 저항을 받은 것처럼 나오지만 22평은 그냥 무조건 돌파합니다. 왜? 삼성전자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전자가 먼저 올라왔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시장보다 강하다고 볼 수 있고요. 상대적으로 하이닉스가 조금 약해 보이기는 하지만 상승 구간이 있었을 때 9월과 10월 달에는 하이닉스가 더 많이 올랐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실제 지금 상황에서는 단순 키 맞추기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그 키 맞추기는 주도주 안에서 나온다. 자, 그러면 지금 키 맞추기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 키 맞추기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간단하게 드려볼게요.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요 내용이에요. 뉴욕 증시 구글과 키 맞추기 강세 마감. 요거는 11월 27일 날 나온 기사입니다. 일단 수요일장 기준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됐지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요 얘기는 좀 중요한 얘기예요. 시장에 대해서 전체적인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엔비디아와 알파벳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세요. 두 개 다 시장보다 강했어요. 즉 나스닥보다 강한 종목들이죠. 무슨 얘기냐면 나스닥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엔비디아가 올랐어야 됐고 구글도 올랐어야 됩니다. 근데 같이 올라갔죠. 근데 여기 11월 달에 엔비디아는 조정을 받으면서 나스닥도 조정을 받았는데 구글은 올라버렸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더 하자면 브로드컴까지 포함시킬 수가 있는데 브로드컴도 11월 달에 보면 조정을 안 받았죠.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자, 생각해 보세요. 엔비디아와 구글이 경쟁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그러면서 구글은 엔비디아의 고객이기도 하다. 근데 고객이지만 엔비디아가 지금은 갑의 위치를 취하고 있다. 이걸 시장 측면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볼게요. 이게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시장하고 관계하고도 똑같은 이야기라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내용 보시면 나스닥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필요했어요. 근데 나스닥이 조정을 받으려면 엔비디아가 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조정을 피해갈 수 없겠죠. 근데 나스닥이 조정을 받았을 때 한국 시장도 조정을 받고 한국 시장이 조정을 받았을 땐 삼성전자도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나스닥이 최소한으로 조정받기 위해서는 엔비디아 대항마가 나와줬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나왔을 때 엔비디아는 하락하고 알파벳은 올랐어요. 즉 구글은 올랐습니다. 근데 구글에서 만든 TPU라는 칩이 브로드컴에서 설계를 했고 TSMC가 찍어내죠. 여기서 TSMC까지 포함시켜 볼게요. TSMC도 보면 11월 달에 그렇게 큰 조정이 없죠. 자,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잘 보세요. 나스닥은 평균치입니다. 그러면 평균치인데 이 평균치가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 엔비디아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빠지는 과정에서 알파벳이 상승하고 브로드컴이 상승하면서 나스닥의 하락폭을 최소화시킵니다. 이 최소화시켰을 때 엔비디아는 하락했기 때문에 앞으로 실적은 무조건 좋습니다. 지금 3분기 실적 발표 때도 보면 시장에 주는 영향도 컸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다 빠지면서 시장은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금리 관련된 영향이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죠. 오늘 내용이 좀 복잡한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 무슨 얘기냐면 엔비디아는 가격 부담이 없어졌고 알파벳은 올라가면서 시장 방어를 했고 엔비디아가 땡겨 올라갈 때 나스닥은 올라갈 거고 알파벳도 그 기간 동안 상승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을 받을 수 있지만 나스닥에 대한 영향은 없고, 이런 부분들을 모두 엮어서 보면 한국 시장에 주는 영향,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한국 시장에 주는 영향은 끝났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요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쵸? 구글과 키 맞추기. 그리고 이걸 금요일 한국 증시에 대입해서 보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하락하면서 코스피 빠졌죠. 코스닥 3.7%나 올랐습니다. 의미하는 바가 뭐냐? 레인보우 로봇 대장이죠. 리가켐 바이오, 바이오 대장이죠. 그럼 관련주들 다 올라가겠죠? 코스닥 상승합니다. 근데 두 종목 다 뭐예요? 그동안 강했었던 종목군들. 그러면 삼성전자 뭐예요? 시장 반등할 때 가장 먼저 올라간 거. 11월 26일 날 4% 올라가면서 10만 원 다시 회복했고, 코스피는 뭐 3,900포인트, 4,000포인트 이렇게 회복하는 원동력이 됐죠. 금요일 날은 빠지긴 했지만, 그러면 상대적으로 먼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매물 소화 필요하겠죠. 그 필요한 기간 동안에 수급을 채운 겁니다. 그러면서 코스피는 1.5% 먼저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 구간 1.5% 준 거고, 코스닥은 3.7%. 무슨 얘기냐? 순환매가 돈 거예요. 미국 시장도 이것과 동일하게 움직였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시장이 조정 이후에 이제 12월 달로 들어가면 반등을 조금씩 조금씩 주기 시작할 겁니다. 삼성전자 포함해서 모든 종목들이 반등을 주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강한 종목군들, 즉 강했었던 종목군들 위주로 지금 반등이 나오는 것도 다 뭐예요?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신고가가 아닌 종목이 있었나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관련돼 있었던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제가 실제 매매한 종목군들, 실전에서의 상황을 보면 보세요. 로보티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강했기 때문에 로보티즈 당연히 강할 수밖에 없죠. 신고가 만들었죠. 신고가 유지했죠. 매매, 그리고 거의 한 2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 101% 이렇게 수익이 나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것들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바이오 대장인 지금 리가켐 바이오를 보더라도 어때요?
매수, 매도 14% 그리고 33%, 9월 달에는 33% 수익, 그리고 11월 12일 날 매수해서 11월 21일 날 매도해서 14% 수익 구간 또 나왔죠. 주도주이기 때문에 수익이 이렇게 계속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삼성전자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은 뭘까요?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폭발적으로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예를 들어서 한미반도체나 이런 종목군들 어때요? 11월 4일 날 매도한 거 54%, 그쵸? 요 구간이죠. 그리고 다른 것들 보더라도 이수 페타시스 몇 프로? 76% 이렇게 수익 구간 터진다. 그러면 이렇게 반도체 쪽, AI 반도체 쪽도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뭐가 강해야 돼요? 삼성전자 강해야 되고 당연히 미증시도 강해야 된다. 그리고 GPU와 TPU와의 관계, 이 둘이 경쟁하는 거지 둘 다 뭘 써요? HBM 쓴다. 그리고 둘 다 뭘 해야 돼요? 파운드리를 이용해야 된다. 근데 파운드리 대장은 어디예요? TSMC인 것은 변함이 없다. 근데 여기서 뭔가 물꼬를 터준 게 어디예요? 테슬라다. 그쵸? 어디 쪽으로? 삼성 파운드리 쪽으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온 것은 앞으로 좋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계속 벌어져 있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훼손되지 않는다. 결과는 언제 나와요? 실적이 나왔을 때, 사상 최고 실적이 나왔을 때, 사상 최고 실적이 나왔을 때, 자, 길게 보면 어떻습니까? 하이닉스 조정 줬죠? 삼성전자도 이때까지 1년 이상 남았다고 판단을 합니다. 물론 단기간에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지금 조정을 주는 건 어쩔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 있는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만 매매를 꾸준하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수페타시스잖아요. 투자 주의 걸렸는데도 11월 달에 시장 빠졌는데도 안 빠져요. 계속 올라요. 그렇죠? 이런 종목이 시장에 물론 이렇게까지 쉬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을 골라내기는 어렵겠죠. 근데 이 그룹도 뭐부터 만들어요? 신고가 이후에 시세 구간을 만든다. 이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은 지금 삼성전자의 상황과 동일하다. 그렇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5만 원부터 10만 원까지 올라가는 이 상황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그렇죠? 실적이 좋아진 게 없어요. 38조, 32조, 6조 5천억, 43조. 그렇죠? 동일하다. 실적이 분기로 보면 2분기에는 4조 6천억, 그리고 3분기에는 12조 이렇게 좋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분기고 연으로 묶어서 보면 38조. 성장하고 있지 않다. 하지만 미래 성장성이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이 구조를 벗어나지 않는데 여기서 우리가 여기 종목별 투자자를 보고 삼성전자 외국인이 매도했네요. 매도한다? 이 말이 안 됩니다. 한 달 동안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외국인은 매도했습니다. 그쵸? 외국인은 자 5,770억 매도를 했어요. 한 달 동안. 이 물량을 개인이 기관하고 같이 파는데 다 받아냈죠. 개인이 매수하면 내린다. 이 공식이 완성이 된 게 아니라 외국인은 손바뀜이 나올 때가 됐죠. 바닥부터 두 배가 올라왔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미래 가치가 훼손될 부분들이 깨졌냐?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깨지는 건 실적이 나오거나 아니면 삼성전자에서 대규모 설비 투자에 대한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최소한 나올 수 있는 그런 낌새가 있었다면 이렇게까지 상승시키지도 못했습니다.
이거는 절대적인 일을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모든 내용에 선반영하니까 수급에 대한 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절대적인 건 아니죠. 하지만 가격에 대한 거, 가격은 무조건이에요. 절대적으로 누군가 사야 올라가는데 누군가 산 게 어디예요? 외국인이다. 외국인이 5,700억이나 팔았는데 고가 대비 지금 가격 조정 따져보면 몇 프로? 10% 정도밖에 조정을 받지 않았어요. 보세요. 삼성전자 같은 한국에서 1등 기업이 100% 이상의 상승을 했는데 10% 조정 못 받습니까? 당연히 받아야 되죠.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삼성전자는 이제 다음 주에도 계속 매수 구간 잡아야 되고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관련주들도 계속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될 때가 옵니다. 지금 뭐 상승 모멘텀, 그리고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만한 내용, HBM 관련된 내용, 그리고 뭐 GPU나 TPU 관련된 내용도 전혀 훼손된 게 없으니까 무조건 HBM은 구조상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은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무조건 타점 잡아야 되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 어떻게 가격대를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여기 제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여기 11월 28일 날 금요일자죠. 내용 보시면 어때요? 알테오젠, 그쵸? 매수관 잡았습니다. 바이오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매수관 잡은 거고, 밑에 쭉 내려보면 금요일장 마감 시장 조정이 왜 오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보세요. 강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약세를 보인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먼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단순 숨고르는 정도의 움직임을 금요일날 보여준 거고, 그리고 주도주 하락은 두 가지 이유다. 단기 상승폭이 커서 발생한 이격 조정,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면서 발생한 조정, 그렇죠? 이 두 번째라는 거죠. 첫 번째도 포함이 되죠. 삼성전자 많이 올랐잖아요. 조정은 필요했는데 그 조정을 끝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1번의 경우 무시하면 된다. 2번의 경우 조정 없는 시장은 없기 때문에 당연한 조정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고, 문제는 금요일 코스닥 3% 폭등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먼저 올라오면서 바이오 쪽까지 강세를 보이고 로봇까지 강세를 보이는 주도주 순환매. 그럼 뭐예요? 기존의 주도주가 강세를 보였다. 시장의 강한 추세는 계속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 내용을 토대로 주도 섹터 관련돼서는 반도체, 바이오, 원전, 조선주, AI 관련주 이쪽에서 무조건 매매를 해야 된다. 왜? 기존의 주도주가 강한 걸 우리는 확인을 했으니까 삼성전자 포함해서 관련주들, 그리고 AI 관련주들, 그리고 바이오 원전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타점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입니다. 이수페타시스 같은 거, 삼성전자가 올라왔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강세를 보인 건데 결과 어때요? 76% 가격 확인하고 수익 구간 터지죠. 다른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금요일날 매수했죠. 그쵸? 요 구간에 매도하고 다시 반등 확인했을 때 매수한 겁니다. 이제 신고가라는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그 전에 보면 어떻습니까?
33% 7월 달에 원래 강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매매 구간을 잡았다는 점. 24년도에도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어때요? 30%대 수익 구간 계속 터지죠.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미반도체나 이런 종목군들도 보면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을 때 수익 구간이 이렇게 크게 터진다는 점. 자, 하나만 더 볼까요? 최근의 움직임이 아니라 24년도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DI 같은 경우에 보겠습니다. 자, 쭉 보면 어때요? 강세, 강세, 강세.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 구간 잡죠? 계속 수익 구간 터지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건 삼성전자가 강한 시세를 내고 있었을 때만 이런 경우가 나온다는 점. 그리고 이런 실시간 타점 모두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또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가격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그리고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조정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22평 넘어가면 조정을 주고 이런 경우가 항상 생깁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신고가 구간에 계속해서 매매를 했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100% 이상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조정 구간에 다시 매수를 하는 상황을 만들어가죠. 근데 반등 확인은 필수다. 즉 삼성전자가 반등 확인하는 과정에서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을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삼성전자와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